간밤에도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안식과 쉼을 주시고 새로운 아침을 허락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생명의 빛이신 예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임재 안에 거하는 존귀한 가족되게 하옵소서. 가족들의 모든 호흡 가운데 예수님의 생명이 풍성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수많은 은혜를 스쳐보내지 말고 붙잡아 누리는 지혜로운 가족되게 하옵소서. 나의 일이 잘 되고 순조로울 때 하나님의 도우심을 알아차리는 가족되게 하옵소서. 내가 낙심할 때 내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는 예수님을 보게 하옵소서. 갈 길 몰라 방황할 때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성령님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랑하는 순간들이 모여 우리 가족의 하루가 되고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작은 것 하나도 예수님과 상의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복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우리 가정, 사업장, 직장, 공동체 위에 은혜와 평강을 베풀어 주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들이 세상에 살지만 세상 방식, 세상 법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 하나님의 법을 따라 거룩하게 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옵소서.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믿음의 생각, 믿음의 말, 믿음의 행동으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의 축복을 받는 복된 가족 되게 하옵소서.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내 잔이 넘쳐납니다. 부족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토록 함께합니다. 다윗이 드린 믿음의 고백이 우리 가족의 고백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가족의 수고가 헛되지 않도록 우리 가족의 일터를 지켜 주옵소서. 일터를 세워 주옵소서. 일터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축복을 주옵소서. 모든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갑상선, 이목구비 오장육부 질환, 허리디스크, 관절염, 비염, 천식, 가난, 코로나19 전쟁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소멸될지어다. 치료광선을 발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